발이 세 개인 개, 삼족구. 제주도 애월에는 삼족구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온다. 유명한 지관이 애월 마을로 오게 되었는데 늦은 시각이라 마을 변두리 농부 내외의 집에 하룻밤 머물게 되었다. 농부 내외는 아버지 제사에 올릴 음식을 지관에게 내어주었고 지관은 그 보답으로 천하의 명당자리 위치와 그곳에서 30년만 살고 반드시 이사가라는 당부의 편지를 적어두고 떠났다. 지관이 알려준 자리에 터를 잡고 산 부부는 점점 재산이 늘어나 호의호식하게 되었고 30년이 되면 이사를 가라는 지관의 당부를 잊고 말았다. 30년이 지난 어느 날 밤 한 부부가 하룻밤을 청하였고 여자들은 안방, 남자들은 다른 곳에서 잤는데 다음날 손님의 아내가 가슴에 칼이 박힌 채 죽어 있었다. 남편은 관아에 자신의 부인이 겁탈의 위협을 받아 자결했다고 집주인을 고발했다. 관아에 잡힌 농부는 아들에게 옛날의 지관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라고 하였고 간신히 지관을 찾은 아들은 지관에게 신당에서 삼족구를 찾으란 말을 듣고 전국을 뒤져 삼족구를 데려왔다. 아들이 삼족구를 데리고 관아에 들어오자 얌전하던 삼족구는 죽은 부인의 남편에게 득달같이 달려들어 남자의 목을 물어뜯었다. 그러자 남자는 여우로 변해 혼비백산 달아났고 시체인 줄 알았던 여인마저 벌떡 일어나 도망쳤다. 삼족구가 도망가는 여인의 엉덩이를 물자 여우 꼬리가 잘려나오고 여우들은 자취를 감췄다고 한다. 농부는 누명이 밝혀져 사형을 면하게 되었고 아들은 신당에 삼족구를 돌려주기 위해 찾아갔지만 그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다시 지관을 찾으니 지관이 말하길 삼족구가 스스로 주인을 택한 것이라며 데려가 함께 살라고 하였다. 지관의 말처럼 농부의 가족이 된 삼족구는 귀신들의 위협에서 명당과 가족들을 지키며 살았다고 한다.